이 미안해. 나는 몰라. 미안해. 아, 너 뭐가 나오냐 얼굴에서. 어, 뭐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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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치 아닌데? 독을 품은 강어 같은데? 엄마, 짱이다. 거기가 포인트인가 본데? 어쩐다. 쥐치 잡았어, 쥐치, 쥐치. 엄마, 나도 보여줘. 나도 보고 싶은데 물고기 어딨어? 엄마, 그거 여기다 모을까? 아니, 먹자, 먹자. 쥐치는 먹자. 독을 품은 광어요. 나 저번에 이거보다 큰 거 잡았잖아.
나 그건 줄 알았어.
쥐치. 이거 지금 회 바로 떠서 먹어볼까? 어떻게 생각해요? 먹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지금 먹는다고. 먹을까? 지금? 아, 귀여워. 나 얘를 어떻게 죽이냐? 얘 너무 귀여운 게 누워서 이렇게 본다? 일단 손을 깨끗이 씻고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좀 씻어볼까? 일단 여러분들 징그러운 거 못 보시는 분들은 보지 말아요. 이 쥐치 죽이는 모습에 좀 충격받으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저도 지금 마음이 많이 무거워요. 그래도 먹을 건 먹어야지. 아, 이거 무섭네. 나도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여러분들의 도움을 좀 받아야 돼요. 잘 보여요? 이렇게 못하지 나는. 피 나오면 안 된다는데 방송에? 뭐야, 그러면 어떡해. <laughs> 구분 안 되게 초장 뿌리고 시작하라고? 알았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지 말아요. 나 혼자 이 아이를 해체시킬게요. 아, 대가리 따고 내장 빼고 씻은 다음에. 아, 미안해. 아, 어떡해. 근데 잠깐만. 이거 여기 옆날개 있잖아. 여기 뒤에까지 끊어야 돼요, 이렇게? 아니면 여기 앞에로 끊어야 돼요? 여기 뒤에까지 다 잘라내야 돼? 뒤. 오케이.
이 미안해. 나는 몰라. 미안해. 너 뭐가 나오냐 얼굴에서. 이거 뭐야. 내장이 다 튀어나온. 움직이지 마요. 미안해. 뭐가 다 튀어나와요. 얘기 보면서. 눈 좀 감아라. 잠깐만. 아, 나도. 아, 이거 이래서 먹겠어요? 이렇게 보고 얘 얼굴 보고 어떻게 미안. 끊었다. 어떻게. 응? 벅. 미안해. 너 아까 정말 귀엽게 생겼던데. 끝났어요. 아, 이거 굉장히 미안하네. 물에 씻어. 물에 씻어서 내장을 따야 되는데 내장을 그냥 썰어. 이야! 자, 깔끔하게 다 떼내고 지금 웬만한 거 다 했거든요? 이제 피는 없으니까 이제 보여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일단 지느러미랑 이런 데 다 딸게요. 맨손으로 하는 게 나아요. 지느러미 자르고 이쪽 지느러미도 자르고 뜯는 식으로 했더라고요. 뜯는 식으로. 뜯는 식으로. 아! 이렇게 뜯네요. 이렇게.
어우, 쥐치 껍데기 잘 벗기네.
네. 껍데기 벗겼어요. 그 다음 여기 가운데 뼈를 라인을 잘 타서 자, 이렇게 회 떴고 여기 살이 좀 아깝다. 됐어? 이거는 이제 못 먹어. 이거 여기 가시가 있고 이 가시를 쭉 뽑아줘야 돼. 여기 가시를 어떻게 빼는 거지 근데? 여기 가시가 다 있는데? 이거 어떻게 뽑지? 이거 막 핀셋 같은 걸로 뽑나 횟집에서는? 어떻게 뽑지 이거를? 여러분, 여기 있는 가시는 어떻게 뽑아내야 돼요? 아, 절반을 내서 이렇게 일일이 뽑아내는구나. 이렇게. 엄마! 회 떴어. 일로 와봐. 회 떴어. 빨리 와봐. 뭐 예쁘게 썰 순 없어요. 뭐 모양을 내기가 좀 힘들어서 좀 투박하더라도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쥐치회 완성. 원래 보통 이 머리를 참치집에서는 도마 위에 같이 올려주던데 그렇게 먹어도 돼요? 데코레이션 해도 돼요? 아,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데코레이션만 이렇게 해놓게. 여기다가 쥐치회. 짜잔. 한번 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와서 먹는 거랑 맛이 같습니까? 이런 게. 와, 진짜 쫄깃쫄깃하다. 응. 와, 엄마 일로 와봐.
그치?
어, 떴어. 먹어봐봐. 어때? 맛있지?
우럭 같다.
우럭보다 더 맛있는데?
이 느낌.
자, 엄마가 잡은 거야.
잘 먹었다. 데코레이션.